집을 사면 굉장한 축복을 내려. 만약에 할부나 리스로 차를 사면 비난을 해. 아, 내가 막 무리해서 차를 샀구나. 나는 바보야, 등신이야 라고 얘기하는 건 본인만이 할 수 있는 거야. 슈퍼카를 사는 꿈을 이뤘구나. 저 사람은 집을 사는 꿈을 이뤘구나.
그렇지.
어.
얼마나 좋아.
그렇게 생각하면 꿈을 이룬 사람이니까 일단 대단한 거야.
그렇지.
그 앞으로 풀어나가는 과정은 그 사람이 알아서 해야 될 몫인 거지. 오늘은 좀 비가 왔으면 하는 날이야.
갑자기?
음, 비 조금 오던데?
낮에? 왜 우울한데, 왜 우울한데?
뭐 때문에? 그 뭐지?
어,
내가 원래 악플에 되게 단호하게 대처하고 의연하게 대처를 했었는데 계속 비슷한 악플이 달리니까 그 악플에 대해서 내가 그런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 때 있잖아.
어.
내가, 내가 페라리도 끌고 다니고 뭐 에쿠스도 있고 차를 한 되게 많이 운용을 하잖아.
무슨 악플인데, 어, 얘기해봐. 어. 그렇지.
근데 이제 알파를 사오니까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카푸어 아니냐고, 카푸어. <laughs> 근데 내가 카푸어는 아니어도 내가 카푸어인가 싶을 정도로 그걸 되돌아보는 그런 거 있지.
카푸어? 어. 아, 그치. 사람들이 한 차가 많으니까 그렇게 오- 오해를 하나? 근데 카푸어가 나, 나쁜 건 아니지, 어.
근데 오해할 수도 있고 진짜일 수도 있어.
카푸어가 나쁜 건 아니잖아.
맞아. 왜 우리가 열심히 돈을 벌어서 집을 사면 우리 같은 사람은 지금 나이 또래 때 집을 살 때 대다수가 빚을 내서 사는 거잖아.
그렇지.
그게 차량을 살 때 리스와 할부와 집을 살 때 대출하고 똑같은 의미잖아.
그렇지. 어쨌든 돈을 빌리는 거니까.
어. 근데 집을 사면 굉장한 축복을 내려.
음.
약간 좀 우리 어른들이 굉장한 축복을 내려. 와, 벌써 그 나이에 집을 마련했어? 근데 만약에 할부나 리스로 차를 사면 비난을 해.
아, 그 돈으로, 어, 정신을 못 차렸다.
너는 정신이 없다. 어. 근데 뭐 나는 뭐 그런 비난을 받지 않더라도 이렇게 구독자분들하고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오해하는 부분에 있어서 계속 이게 내가 그럼 과연 카푸어인가? 내가 인생을 잘못 살고 있나라는 생각을 했을 때 요, 요거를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 슈퍼카 몇 억짜리를 리스나 할부로 사면은 쟤는 카푸어야.
음.
카푸어는 인생을 어떻게 살겠지? 그냥 저 차는 허세용이고 이 차는 그냥 보여주기용이고 자기가 뭐 되게 이렇게 살 능력도 안 되면서 리스나 할부를 통해서 슈퍼카를 사, 타서 허세를 부리고 다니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그렇지. 뭐, 어, 어,
그래서 그 요점을 딱 집어서 그게 아니라는 거를 좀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음.
카푸어라고 막, 그, 왜 차를 샀어? 막 이렇게 비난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래. 뭐, 일단은 집을 사면은 집은 남는 거라고 생각하고, 차는 이게 이제 소모품 소모품 그냥 감가상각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첫째는 그거야. 그 사람이 하우스푸어가 되든 카푸어가 되든 그 사람 능력이 됐을 때는 갚아 나갈 거 아니야. 그것을 갚아 나가고 차도 남고 집도 남아.
그러겠지. 어, 어.
근데 만약에 그 사람이 무리해서 샀을 수도 있어. 무리해서 사서 리스료도 못 내고 할부도 못 내서 그 사람이 조금 이렇게, 어, 이렇게 독촉도 받고 좀 거기에 따라서 거봐, 쟤는 돈도 없는데 저런 슈퍼카 사가지고 저렇게 돈도 못 내고 있어라는 비난과 비판들, 그리고 막 무시하는 말들을 하는데 그거는 정말 잘못된 거야.
그렇지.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무리해서 산 차에 리스로나 할부를 못 낸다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는 게 아니잖아.
그렇지. 피해 주는 건 아니지.
어, 어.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만약에 발생을 하더라도 주변에서 그 사람을 비난하거나 비판하거나 아니면 그 사람을 무시하는 발언을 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거기에 대한 책임은 그 사람이 다 지고, 아, 내가 막 무리해서 차를 샀구나, 나는 바보야, 등신이야 라고 얘기하는 건 본인만이 할 수 있는 거야, 사실.
그렇지.
본인이 책임을 지고 본인이 하는 건데 당신 다른 사람들이 대신 갚아줄 것도 아니면서 비난이나 비판을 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 그런 비난이나 비판을 하냐는 거지. 그거는 자기 자신이 자기한테만 할 수 있는 거야. 그, 그런 권한이야, 사실. 두 번째는 누군가에게는 집을 마련하는 게 꿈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연예인이 되는 게 꿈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땅을 가지는 게 꿈일 수도 있어.
음.
이거를 되짚어보면 누군가에게는 내가 어려서부터 꿈꿔오던 그 차를 타는 게 꿈일 수도 있어.
그렇지.
어. 근데 어쨌거나 그 사람이 무리를 하든 아니면 본인이 여유 자금이 있어서 그 차를 샀다는 거는 그 순간만은 그 사람이 원했던 꿈을 이루는 거야.
음.
그러니까 꿈을 이루고 나서 뭐 이게 뭐 돈을 밀리든 뭐 돈을 잘 갚아 나가든 그 차를 다른 차로 바꾸든 그거는 그 사람의 몫인 거지. 다른 쪽으로 틀어보면 내가 가수가 됐어. 노래가 너무 좋아서 가수가 됐어. 근데 음반을 냈어. 가수가 됐으니까 꿈을 이뤘지?
그렇지.
근데 노래가 잘 안 팔려.
어.
자, 연예인으로서 잘 뜨지도 못해. 그렇다고 해서 너는 가수 왜 됐어? 너? 너는, 너는 헛짓거리 한 거야 라고 비판이나 비난을 하는 게 그 사람은 골방에 들어가서 아, 내가 가수의 꿈을 이루었지만 행복해. 근데 내가 가수로서의 길이 아닌가라고 해서 트는 거는 그 사람의 몫인 거지. 다시 생각을 해보면 그 사람이 꿈일 수도 있는 거거든. 그 이루고 싶은 거일 수도 있고. 근데 그런 걸로서 비판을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
근데 그 사람은 카푸어든 하우스푸어든 그 사람의 꿈이었던 거야. 나, 나는 이 슈퍼카를 사야지 라고 하는 꿈이 있어서 그 꿈을 이룬 거고, 나는 가수가 돼야지 라고 해서 가수가 되는 게 꿈을 이룬 거고, 나는 집을 사는 게 꿈이야. 그럼 집을 사는 게 꿈을 이룬 거야. 근데 남이 꿈을 이루었을 때 그 꿈이 본인과 맞지 않다고 그래서 비난할 수는 없는 거지. 응,
그러니까 결국엔 내가 생각해보니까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오지랖이 넓어서 그래. 그러니까 그게 그 긍정적인 쪽으로 만약에 카푸어를 그냥 응원, 어, 뭐, 좋은 차를 샀으면은 좋은 차를 산 거에 대해서 그냥 박수 쳐주고 좋아해주고 이렇게 가면 되는데 그거를 맨날 부정적으로 오지랖을 떠는 게 안 좋은 거지.
응, 맞아. 그리고 생각을 해보면 내가 그랬잖아. 비난을 하거나 자책을 하는 건 그 사람의 권리라고, 그 사람밖에 못한다고 내가 단정을 지었잖아. 근데 옆에서 다른 사람이 그 사람을 비난하거나 비판할 수 있어. 그때는 뭐냐면 용도가 잘못됐을 때야. 행동이 잘못됐을 때야. 그걸로 인해서. 예를 들어 그런 거지. 슈퍼카를 사서 완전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다니고, 다른 사람들을 막 완전 자기 발밑에 있는데 막 쟤는 무슨 뭐 경차나 끌고 다녀 이렇게 무시하고 다녀. 그러면 차로 인해서 그 사람의 행동 때문에 남한테 비판이나 비난을 받을 수 있는 거야. 자, 더 나아가면 나는 여자를 꼬시고 다녀야지라고 했어. 꼬시는 것까지는 괜찮아. 근데 만약에 사회상규나 법에 어긋나는 행동을 했어. 그러면 그때 이제 다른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면서 비난하거나 비판할 수 있는 거야. 그 조건이 갖춰줘야 된다는 거지.
그 자기가 하고 싶은 걸로 인해서 남에게 피해를 줬을 때 그걸로 이제 피해 준 거잖아.
슈퍼카를 사는 사람들이 뭐 빌딩이 있어서 뭐 재산이 백억씩 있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내가 어느 정도의 위치에 올랐을 때, 아, 이 정도는 내가 어느 것에 투자하거나 돈을 헛되게 쓰지 않으면 충분히 유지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고 자신이 버는 곳에서 한 켠을 떼어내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런 거야. 어디 가서 돈 펑펑 쓰면서 슈퍼카도 끌고 다니면 정말 갑부야. 근데 그렇지 않아. 슈퍼카를 삼으로써 본인이 절제를 하고 거기에 따라서 더 계획을 하고 더 열심히 일을 해.
그렇지.
어.
계획적인 지출을 하겠지.
근데 그런 거 있잖아. 슈퍼카를 타는 사람들은 사기꾼이야라는 말들을 되게 많이 해. 이런다? 내가 아는 사람이 있는데 슈퍼카 그 사람 타는 사람 사기꾼이야. 그 사람 막, 어? 그 돈도 없는데 카푸어인데 그냥 허세 부리려고 산 거야. 이런 소문들이 왜 퍼지는 줄 알아?
봐봐. 만약에 그 슈퍼카를 산 사람이 되게 건실하고 매너 있고 좋아. 그러면 딴 데 가서 얘기 잘 안 한다? 씹을 거리가 돼야 되는 거야, 씹을 거리가.
그치.
어, 어떤 사람 한 명이 슈퍼카를 끌고 왔는데, 근데 그 사람 행동을 개떡같이 했어. 혹은 사기꾼이었어.
어,
그러면 걔는 다른 사람한테 얘기할 때 분명히 이렇게 얘기한다?
어,
내가 아는 사람이 있는데 슈퍼카 몰고 다니는데 사기꾼이고 아주 개떡 같아.
어,
이렇게 얘기를 해.
어. 그치. 인식이 그렇게 박혀버리는 거지.
어. 근데 이게 되게 무서운 게 뭐냐면 다세포 이렇게 분열하듯이 또 그걸 받은 사람이 내가 아는 사람 아는 사람 아는 사람이 얘기했는데 그 사람은 그렇대라고 얘기 안 한다?
어, 그치. 그치.
다른 사람한테 전달할 때 내가 또 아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또 아는 사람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막 한 명이 두 명이 되고 두 명이 네 명이 되고 네 명이 여덟 명이 되고 막 그러는 거야.
슈퍼카 사는 사람이. 어. 결국은 그 아는 사람이 그 이제 전파되다 보면은 그냥 슈퍼카 타는 사람이 그렇대 라고 결론이 나버리더라.
맞아 맞아. 그래서 카푸어든 하우스푸어든 뭐 그 사람이 무리를 해서 슈퍼카를 사든 그냥 뭐 일반 차를 사든 그런 것들은 결론만 딱 얘기하면 본인이 돈을 못 내든 내든 간에 자기 반성을 하고 그 다음에 비난을 하는 거는 본인밖에 할 수 없어. 남들이 나서가지고 네가 카푸어니 뭐 하우스푸어니 네가 돈을 얼마를 버는데 네가 왜 슈퍼카를 샀니? 라고 얘기하는 건 너 꿈 이루지 마.
그치.
어, 너 꿈 포기해.
굳이 그럴 필요.
너 꿈 포기하고 공부해. 이거랑 똑같은 거야. 그래갖고 또 고등학교, 중학교 때는 공부해라, 공부해라 이러면은 그렇게 반감을 사면서 다 커가지고 어느 정도 생각이 트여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그 꿈을 포기해, 포기해라고 얘기하는 것과 똑같은 거야, 그 사람한테.
차라리 응원을 해주면 좋은데.
음.
어? 아니 뭐 굳이 비난할 필요가 뭐 있어. 박수 쳐주고 꿈을 이룰 때까지 어 화이팅해요 하면 얼마나 좋아.
맞아. 결론이 이건 거야. 압구정 시골쥐가 생각하는 카푸어를 바라보는 시선, 몰라, 카푸어, 하우스푸어라고 부르기도 싫지만 일반적으로 그렇게 부르니까 카푸어를 바라보는 시선, 하우스푸어를 바라보는 시선, 또 다르게 얘기하면 연예인이 됐는데 못 드는 사람한테는 연예인 푸어를 바라보는 시선, 이런 것들이 비난을 할 때 남이 오지랖 떨 게 없다라는 거지.
그렇지.
할부금을 못 내든 리스료를 못 내든 그 사람의 책임이고 책임감인 거야. 거기에 따라서 감수하는 것도 본인 자신 한 명인데 옆에서 보고 있는 사람이 안타까울 수도 있지. 하지만 돈을 쥐어주지 못할 망정 비난하고 비판하고 너는 꿈을 이루지 마라고 얘기하는 거는 괜한 한국인의 오지랖이야. 어, 하우스푸어가 되는구나, 카푸어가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조금만 유하게 생각을 하자고. 아, 저 사람은 슈퍼카를 사는 꿈을 이뤘구나.
그렇지.
아, 저 사람은 집을 사는 꿈을 이뤘구나.
그렇지.
어, 그렇게 생각하면 야, 저 사람은 꿈을, 꿈을 이룬 사람이니까 일단 대단한 거야.
얼마나 좋아. 그렇지.
그 앞으로 풀어나가는 과정은 그 사람이 알아서 해야 될 몫인 거지.
그렇지.
압구정시골쥐 카푸어 아니에요. <laughs> 말이 너무 길어졌는데 오늘 여기서 우리 얼른 술 먹으러 가자요. <laughs> 감사합니다.